한 번 더 인사합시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우리 형제님, 자매님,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을 뵈니 살맛이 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목사님을 뵈니 살맛이 납니다. 장로님을 뵈니 살맛이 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원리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다윗이 블레셋을 포함한 이 주변의 모든 대적을 파하고 갈라져 있던 북쪽 지파와 남쪽의 지파를 통일하고요, 예루살렘의 성을 쌓아 수도로 정합니다. 그리고 오벳 에돔의 집에 있던 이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옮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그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는 다윗이 어느 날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중대한 제안을 합니다. 오늘 사무엘 하 말씀인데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사무엘하 7장 2절 말씀입니다. 제일 첫 번째 챕터입니다. 사무엘하 7장 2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다시 풀어서 쓰면 나는 이처럼 화려한 궁에 사는 데에 하나님의 법궤가 휘장, 그러니까 천막이죠. 이 텐트 가운데에 있는 것이 늘 마음에 걸려서 그러는데 하나님의 법궤를 모실 성전을 지으면 어떻겠는가라고 나단 선지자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나단 선지자는 이 말을 듣자마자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을 하죠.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왕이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지요. 그런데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아니라 다윗의 아들이 왕이 되어서 그가 내 집을 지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1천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열왕기상 3장 4절에 보면 이 1천 번제를 드리는 모습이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1천 번제란 무엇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1,000번의 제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1,000마리의 번제물을 한 번에, 그것도 한꺼번에 드렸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에 대한 응답으로 그가 구하는 지혜는 물론 부귀와 영광도 풍성하게 주십니다. 또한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두 번째로 한 일은 바로 성전 건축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성전 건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6장에, 그리고 왕궁 건축에 대한 내용은 7장에 기록이 각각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될 이 5장은 성전 건축 준비를 위한 그런 과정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내용인즉 성전 건축을 위한 이 솔로몬의 준비가 참으로 대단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저는요, 이 성전 건축의 준비 과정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일하시는 원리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원리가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 나타나는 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즉흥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아주 치밀한 계획 가운데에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천지 창조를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이 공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공간이 바로 앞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빛, 궁창, 육지와 바다, 즉 그 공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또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그 공간에 거주할 존재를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와 달과 별, 그리고 어류와 조류, 육축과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주일학교 다니실 때 혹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이 천지창조를 기억하실 때, 아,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기억하다가 보면 막 꼬이는 것을 경험을 하셨지요. 도대체 셋째 날을 뭘 만드셨더라 생각을 해보면 그것이 쉽게 생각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이 천지창조를 설명할 때 이 두 가지만 설명을 하면 참 좋아요. 첫째, 둘째, 셋째 날 지으신 그 공간에 이제 차례대로 넷째, 다섯째, 여섯째 날은 그 공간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섭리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첫째, 둘째, 셋째를 기억하면 넷째, 다섯째, 여섯째는 따라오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드셨고, 두 번째 날은 궁창을 만드시고, 세 번째 날은 육지와 바다를 만드셨어요. 그렇다면 그 빛에 해당하는 그 공간에 그 존재를 채워넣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이면 하늘의 해와 달과 별, 이것이 첫째 날과 넷째 날이 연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날, 궁창, 하늘 위의 궁창과 하늘 아래의 궁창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이해한다라고 하면 이 하늘 위의 궁창과 도대체 하늘 아래의 궁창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자, 하늘 위의 궁창, 그러니까 예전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 오늘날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하늘, 이 공간, 이 하늘 공간, 그 공간 위에 물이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딴소리 하는 것 같죠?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공간 아래에 오늘날 이 육지를 덮고 있는 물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지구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구가 물이 덮여 있고 하늘이 있고 그 하늘 위에 두꺼운 물층이 존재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아 홍수 시대 때에 하늘의 샘들이 터지며 땅의 샘들이 터져서 이 존 지구를 노아 홍수 때에 덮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늘 위에 물들이 다 쏟아져 내렸습니다. 자, 이 지구과학자, 그러니까 창조과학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도대체 하늘의 물들이 다 쏟아졌다면 그 공간에는 무엇이 남았습니까? 라고 질문들을 하지요. 자, 그렇다고 본다면 여러분, 혹시 물의 분자 기호를 기억하십니까? 갑자기 중학교, 고등학교의 화학 시간, 물상 시간이 된 것 같죠? 이 분자 기호는 여러분, 이 물은 H2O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수소 두 개와 산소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분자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물입니다. H2O. 그러니까 물이 쏟아져 내리면서 하늘 공간에는 이 무거운 수소 덩어리 H들은 다 떨어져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공간에 남아있는 산소가 남게 되는데, 이 산소가 H2 두 개의 수소가 내려가면서 이제 남아있는 산소들이 서로 떠돌아다니다가 같이 세 개가 나 너하고 같이 있을래, 다 함께 돌자, 동네 한 바퀴 하다가 갑자기 세 명, 세 명 그러니까 이 산소 셋이 갑자기 확 몰려들기 시작을 합니다. 레크레이션 하는 것 같죠? 자, 그렇게 산소 세 개가 모이니까 이게 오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노아 시대 이전에 있었던 하늘 위의 궁창의 그 두꺼운 물층은 바로 오존층이 되었다. 이렇게 이 창조 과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문제가 뭡니까? 남극과 북극에 있는 오존층이 이 대기 오염으로 말미암아 오존층의 구멍이 뚫린다라고 이야기들을 하죠. 많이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자, 그렇다면 오늘 이 궁창에는 무엇이 들어갈까요? 궁창 위의 물과 아래의 물이라 이 물을 얘기했으니까 궁창에는요, 어류와 조류가 가득 차는 겁니다. 궁창에, 즉 하늘에는 조류가, 그 다음에 바다에는 어류가 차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둘째와 넷째 날의 연결입니다. 그 다음 다섯째 날은 세 번째 날은 육지와 바다를 만드셨죠. 그 육지와 바다에 또 그것들을 채워 넣으시는 거죠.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땅의 육축과 사람을 채워 넣는, 바로 이렇게 주일학교에서는 천지창조를 기억하게 하지요. 자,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즉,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자신의 시간표를 가지고 자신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전 건축의 시간표는 오늘 이 다윗의 시간표가 아니라 바로 솔로몬이라고 하는 시간표에 맞춰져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윗에게 훌륭한 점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자신은 성전을 지을 열망도 있었고요. 만반의 준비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음을 깨닫고 그것을 내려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쉽지 않은 치적을 쌓고 정치적 성과를 드러내고 그렇게 남들 앞에서 나의 모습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성전 건축이 자신의 몫이 아닌 줄 알고 단호히 그 성전 건축을 포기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주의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급함, 성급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조급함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내 시간표에 맞추려고 하는 경솔한 행동입니다. 우리는 내 시간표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맞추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내 시간표를 맞추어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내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내 시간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는 이 먼 안목을 가지고 그 먼 안목과 그분의 시간을 기다리는 긴 호흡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먼 안목과 긴 호흡, 오늘 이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지요. 우리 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친히 앞서서 일하실 때까지 우리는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야 합니다. 어쩌면 믿음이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만 반드시 준비된 자를 쓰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요, 대략 3년간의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 준비는 그의 부친 다윗 왕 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공사의 기간은 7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준비했던 것이지요. 우리 주변을 보면 동기도 좋고 목적도 좋은데 이 준비가 덜 되어서 일을 그르친 경우를 많이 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도요, 이 제자도를 행함으로 치러야 할 대가를 설명하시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부터 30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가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여러분, 이 내용은요, 망대를 짓다가 어떠한 전망대를 짓다가요, 예산이 모자라서 그 기초만 쌓고 공사를 중단하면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비웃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준비되지 못한 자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교회에 피해를 준다는 것이지요. 제가 이 양지의 총신신학대학원을 다니면서 한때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다가 한 이천쯤 가다 보면 한 건물이 있는데요. 아주 오랫동안 똑같은 모습으로 공사가 중단된 채 그대로 방치되어 있던 건물이 제가 알고 있는 기간만으로도 한 5년 이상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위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지금 이제 목사님 되셨는데 그때 당시 전도사님, 저 건물이 언제적부터 저렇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되어 있었대요. 그러니까 상당히 긴 시간 동안 그 건물을 짓다가 중단한 상태로 놔둔 거지요. 어느 날 지나가 보니까 그 건물이 정리가 되어지고 이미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누가 인수했는지 그 땅을 어떻게 했는지 이미 그 건물은 없어지고 다시 새로운 건물이 들어온 것을 보게 되었지요. 어떤 건물을 짓다가 말면은 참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지역 가운데 강서구 발산동 쪽에 가면, 발산역 쪽에 가면 NC백화점 아십니까? 그 NC백화점이 사실은 예전에 그 뉴코아 백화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뉴코아 백화점 본 건물을 지어놓고 그 옆에 그 주차장 건물로 지었는데 이 부도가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본 건물로 지어놓은 이 백화점 건물은 아주 그냥 텅 비워놓은 채로 짓다가 만 상태로, 그 다음에 오히려 주차장 건물로 지어놨던 그 건물에다가 그 뉴코아 그 무슨 뭐 이렇게 마트 형식으로 또 이렇게 1, 2층으로 해가지고 지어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몇 년 전에 이 이랜드 그룹에서 그걸 인수해서 그 백화점, NC 백화점을 거기다가 이제 다시 지어서, 그러니까는 있는 거 이제 리모델링하고 다시 완성해서 지금 아주 NC 백화점이 크게 들어섰지요. 이렇게 보면 공사를 하다가 만 그런 모습들을 보면 여러 가지 모습이 좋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만 반드시 준비된 자를 쓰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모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실 때에 준비된 모습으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자, 또 하나 세 번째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역할 분담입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역할은 달랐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장소와 건축 재료와 비용 그리고 설계도를 준비했다면 솔로몬은 시공을 한 것입니다. 솔로몬과 히람의 역할도 달랐습니다. 히람은 솔로몬에게 기술자, 즉 목공과 석공을 제공했고요. 또 일꾼을 각각의 역할도 달랐습니다. 그들은 각기 총책임자와 중간 관리자, 그리고 벌목꾼과 담꾼, 채석공으로 나누어서 일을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신약적인 언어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고 교회 공동체는 은사대로, 즉 재능대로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는 말이 있지요. 일을 함에 있어서 적절한 것이 없을 때엔 다른 것으로 대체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잇몸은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어디까지는 되지만 그 이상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가 할 일이 있고 잇몸이 할 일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전면허증이 없는 사람도 주차 안내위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주차 안내위원은 면허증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할 수 있거든요. 제가 면허증이 없을 때 주차 안내위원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들어가면 돼서 이렇게 하라고 그러니까는 운전자들이 참 당황스럽죠. 네가 한번 해봐라, 이런 눈초리로 쳐다보는 겁니다. 바로 그와 같이 그런 일을 할 때에는 거기에는 효율도 없고 발전도 없습니다. 단지 엄청난 위험 요소가 따를 뿐이지요. 따라서 우리가 역할을 분담하는 데 있어서 유의해야 할 사항들이 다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첫째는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은사, 이 재능에 대해서 우월감을 가지지 말아야 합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은사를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물어야 합니다. 그래야 교만과 자만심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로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은사와 재능에 대해서 열등감을 가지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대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요, 자신에게 맞는 옷을 입고 섬겨야 하지요. 만약에 제가 여기에서 좀 작은 옷을 입고 나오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뭔가 좀 어색해 보이겠죠? 반대로 딱 맞아서 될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너무나 커가지고 막 이렇게 입고 다닌다라고 한다면 이것 또한 모습에 맞지 않는 모습이겠지요. 자신에게 맞는 옷을 입고 그것을 섬겨야 합니다. 종종 공동체 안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채색 옷을 입혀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만나거든 질투하고 비방하고 훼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를 인정하고 격려하고 칭찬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 다른 사람의 은사, 그 재능들이, 그 탤런트가 더 좋아 보이고 더 크게 보이거든 자신의 믿음이 떨어진 줄 알면 그것은 분명 틀림없는 사실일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결코 사소한 일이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자신이 감당해야 할 일은 반드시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그 일을 대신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자기를 따르는 무리를 향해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몫의 십자가를 반드시 져야만 합니다. 비록 그 무게가 무거울지라도 말이지요. 그리고 어차피 지려거든 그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져야 된다는 겁니다. 억지로 하고 인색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하나됨은 획일화가 아닙니다. 한쪽으로 쭉 나가서 마치 군사문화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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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아니라 여러분, 연합입니다. 모방이 아니라 조화입니다. 어울림이지요. 그리스도의 교회는 머리이고 성도는 교회의 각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라고 주신 각각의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동시에 서로의 다름과 그 차이를 인정하고 여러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주님의 몸은 더욱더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오늘 다윗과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통해서 성전의 실체이신 우리 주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는요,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준비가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때가 되었음에도 우리의 준비가 부족하면 그 일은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만큼 그 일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누군가 준비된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아무리 준비되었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그 일은 시작조차도 할 수 없습니다. 혹이라도 억지로 그 일을 밀어붙이면 반드시 사고가 나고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바로 그 순간 내 일이 되기 때문이지요. 또 하나는 역할 분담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에 다윗의 역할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또 오늘 그 아들 솔로몬 왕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술자들의 그 각각의 역할도 각각 달랐지요. 마찬가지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로서, 장로는 장로로서, 또 재직은 재직으로서, 찬양대원은 찬양대원으로, 찬양단은 찬양단으로, 교사는 교사로, 안내위원은 안내위원으로, 또 차량 봉사자는 차량 봉사자로서 말이죠. 그런데 다른 사람의 은사와 역할이 내 은사와 역할보다 더 좋아 보이고 더 크게 보여서 부러워하고 욕심을 부린다면 그 공동체는 무질서하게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원리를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요긴하게 쓰임받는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원리, 바로 하나님의 때와 내가 준비된 그 준비된 일꾼으로서의 준비됨, 오늘 이것이 맞아 떨어져서 오늘 늘사랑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어떻게 일해야 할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오늘도 그 말씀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